남의 일에 간섭하지 않는 것이 진정한 지혜임을 명심하라. 니체의 철학을 바탕으로 이 주제에 대해 깊이 있게 탐구해보자. 그의 사상은 우리에게 개인의 자유와 독립성의 중요성을 일깨워준다. 남의 일에 끼어들지 않음으로써 우리는 자신의 삶에 집중할 수 있고 타인의 성장을 방해하지 않을 수 있다. 이는 마치 각자의 정원을 가꾸는 것과 같다. 남의 정원에 들어가 함부로 꽃을 다듬거나 나무를 옮기는 것은 그 정원의 고유한 아름다움을 해칠 수 있다. 대신 자신의 정원을 정성껏 가꾸는 데 집중하라. 그렇게 할 때 우리 모두의 정원이 더욱 아름답게 피어날 수 있을 것이다. 이러한 태도는 개인의 성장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의 조화로운 발전에도 기여한다. 따라서 우리는 타인의 삶에 불필요하게 개입하지 않으면서도 자신의 삶을 충실히 살아가는 지혜를 배워야 한다. 첫째, 남의 일에 간섭하지 않음으로써 우리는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다. 니체는 초인의 개념을 통해 개인의 자아실현과 자기 극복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남의 일에 끼어들지 않고 자신의 발전에 집중하는 것은 이러한 니체의 사상과 일맥상통한다. 우리 각자는 독특한 재능과 가능성을 지니고 있다. 이는 마치 씨앗이 자라나 꽃을 피우는 과정과 같다. 씨앗이 꽃을 피우기 위해서는 적절한 환경과 시간이 필요하다. 다른 사람의 성장 과정에 무분별하게 개입하는 것은 그 씨앗의 자연스러운 성장을 방해할 수 있다. 대신 자신의 내면에 집중하고 자신만의 고유한 재능을 발견하고 개발하는 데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라. 이는 결국 개인의 성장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의 발전에도 기여할 것이다. 따라서 타인의 일에 불필요하게 관여하기보다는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는 데 집중하는 것이 중요하다. 둘째, 타인의 자율성을 존중함으로써 우리는 더 건강한 관계를 형성할 수 있다. 니체는 개인의 자유와 책임을 중시했다. 남의 일에 간섭하지 않는 것은 이러한 개인의 자유와 책임을 존중하는 태도이다. 이는 마치 숲속의 나무들이 서로 간섭하지 않고 각자의 방식으로 자라나는 것과 같다. 각 나무는 자신만의 고유한 모습으로 성장하며 그 결과 다양성이 풍부한 아름다운 숲을 이룬다. 우리의 관계도 이와 같아야 한다. 서로의 독립성을 인정하고 존중할 때 우리는 더욱 견고하고 건강한 관계를 맺을 수 있다.
예를 들어 친구의 결정을 존중하고 그의 선택을 지지해주는 것은 진정한 우정의 모습이다. 반면 친구의 모든 일에 간섭하고 자신의 의견을 강요하는 것은 오히려 관계를 해칠 수 있다. 따라서 타인의 자율성을 존중하고 그들의 결정을 신뢰하는 태도를 가져야 한다. 이는 결국 더 성숙하고 건강한 인간관계로 이어질 것이다. 셋째, 남의 일에 끼어들지 않음으로써 우리는 더 넓은 시야를 가질 수 있다. 니체는 원근법주의를 통해 다양한 관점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타인의 삶에 과도하게 개입하지 않고 거리를 두는 것은 이러한 다양한 관점을 인정하는 태도이다. 이는 마치 높은 산 정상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는 것과 같다. 산 아래에서는 보이지 않던 전체적인 모습이 산 정상에서는 한눈에 들어온다. 마찬가지로 타인의 삶에 지나치게 가까이 다가가지 않고 적절한 거리를 유지할 때 우리는 더 객관적이고 폭넓은 시각을 가질 수 있다. 예를 들어 회사에서 동료들 간의 갈등 상황에 직접 개입하기보다는 한 발 물러서서 상황을 관찰하는 것이 더 나은 해결책을 찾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따라서 타인의 일에 불필요하게 간섭하지 말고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며 상황을 바라보는 지혜가 필요하다. 이는 결국 우리의 판단력과 통찰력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넷째, 남의 일에 간섭하지 않음으로써 우리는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겸손해질 수 있다. 니체는 신은 죽었다라는 말을 통해 절대적 진리나 권위에 대한 맹목적인 믿음을 경계했다. 타인의 삶에 끼어들지 않는 태도는 우리가 모든 것을 알고 있거나 통제할 수 있다는 오만한 생각에서 벗어나게 해준다. 이는 마치 바다를 바라보는 것과 같다. 넓고 깊은 바다 앞에서 우리는 자신의 작음을 깨닫고 겸손해진다. 마찬가지로 타인의 삶이라는 깊고 넓은 바다 앞에서 우리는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겸손해질 수 있다. 예를 들어 자녀의 모든 선택에 간섭하려 하기보다는 그들이 스스로 결정하고 책임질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이 더 현명한 부모의 모습일 것이다. 따라서 타인의 삶에 대한 과도한 개입을 자제하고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는 겸손한 태도를 가져야 한다. 이는 결국 우리를 더욱 성숙하고 지혜로운 인간으로 만들어줄 것이다. 다섯째, 남의 일에 끼어들지 않음으로써 우리는 진정한 자유를 경험할 수 있다. 니체는 주인 도덕을 통해 외부의 강제나 제약 없이 스스로 가치를 창조하는 삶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타인의 삶에 과도하게 개입하지 않는 것은 이러한 자유로운 삶의 방식과 연결된다. 이는 마치 넓은 들판을 자유롭게 달리는 야생마와 같다. 야생마는 어떤 제약도 없이 자신의 본능과 의지에 따라 달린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타인의 삶에 대한 불필요한 간섭에서 벗어날 때 진정한 자유를 경험할 수 있다. 예를 들어 타인의 평가나 기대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삶의 방식을 선택하는 것은 큰 자유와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다. 따라서 타인의 삶에 대한 과도한 개입을 자제하고 자신의 삶에 집중함으로써 진정한 자유를 추구해야 한다. 이는 결국 우리를 더욱 충만하고 의미 있는 삶으로 이끌어줄 것이다. 결론적으로 남의 일에 끼어들지 않는 태도는 개인의 성장과 사회의 조화로운 발전을 위해 매우 중요하다. 니체의 철학은 이러한 태도의 중요성을 다양한 측면에서 뒷받침해준다. 우리는 타인의 삶에 불필요하게 간섭하지 않음으로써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고 건강한 관계를 형성하며 더 넓은 시야를 가질 수 있다. 또한 이를 통해 우리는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겸손해질 수 있으며 진정한 자유를 경험할 수 있다. 이는 마치 각자가 자신만의 고유한 색깔과 향기를 가진 꽃으로 피어나는 것과 같다. 넓은 들판에 다양한 꽃들이 어우러져 아름다운 풍경을 만들어내듯 우리 각자가 자신의 삶에 충실하면서도 타인의 삶을 존중할 때 우리 사회는 더욱 아름답고 조화로운 모습을 갖출 수 있을 것이다. 따라서 남의 일에 끼어들지 않고 자신의 삶에 집중하는 지혜를 배우고 실천해야 한다. 이는 개인의 성장뿐만 아니라 사회 전체의 발전에도 크게 기여할 것이다.